안녕하세요, 소품생활입니다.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오후 네 시부터 십일 주년 대규모 할인 행사를 진행을 하는데요. 결제 수단별로 할인이 꽤 많이 적용이 됩니다. 카카오페이 결제 시에는 오십 달러 이상 십 달러 할인이 되고요. 우리카드도 오십 달러 이상 십 달러 할인이 됩니다. 각각 할인 수단별로 본인이 갖고 계신 게 있으시다 그러면 적용을 하시면 꽤 할인을 꽤 받으시고요. 여기에다 추가적으로 추가 할인 코드가 오후 네 시에 공개가 됩니다. 샵백 기준으로 보면은 샵백도 단독 할인 코드가 오후 네 시에 공개가 되고요. 샵백에 만약에 가입을 안 하신 분이 있으면 제 추천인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하시면 만원 캐시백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 만원 캐시백은 차후에 출금이 가능하기 때문에요. 꽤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오후 네 시에 알리익스프레스의 샵백을 통해서 오만 원 이상 구매 시에 또 오천 원 캐시백이 됩니다. 만약에 알리익스프레스 첫 구매 시에는 또 천 원이 추가로 되고요. 그리고, 그리고 비자카드 같은 경우 등록을 우리카드 비자카드 이십구 퍼센트 캐시백까지 추가로 되고요. 샵백 앱을 설치를 하시고 샵백 앱에서 알리익스프레스로 들어가서 오만 원 이상 구매 시에 오천 원이 보너스가 부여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단독 할인 코드와 알리익스프레스 결제수단 할인까지 모두 적용이 가능합니다. 저는 이번에 한성 오사오공 유씨 스피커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마지막으로 싱크패드 제품의 스피커로 교체를 해보려고 합니다. 싱크패드 티 사육공 에스, 티 사칠공 에스 스피커 사운드를 좀 들어봤는데 슬림파이브 정도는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마지막으로 한성 오사오공 유씨의 스피커로 한번 교체를 해보려고 하고요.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사 달러 구매 지원금으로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제품들 백 가지를 좀 판매하고 있는데요. 빠른 배송에 무료 배송으로 제공이 됩니다. 가장 인기가 많았던 게 요 가방하고요. 오 킬로그램까지 잴 수 있는 전자저울이었는데 전자저울은 벌써 또 품절인데 처음에는 이천오백 원 정도에 판매가 됐는데 품절이 됐다가 다시 어제는 한 사천오백 원에 올라왔더라고요. 눌러도 사천오백 원으로 뜨고 했었는데 그렇게 쓸만한 제품들이 많지는 않습니다. 그냥 대충 훑어보시면 되는데 그 중에서 또 이 제품이 나쁘진 않더라고요. 센서 등인데 충전식 센서 등입니다. 어두운 곳에다 부착을 해놓고 충전을 해놨다가 센서에 의해서 빛이 비춰지는 방식인데요. 이 제품도 필요하신 분들이 아마 있을 거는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뭐 대충 둘러봤는데 그렇게 좋은 제품은 없고요. 요거나 이제 손전등, 요런 손전등도 또 괜찮아 보이고요. 꽤 밝다고는 하는데, 어, 밝은 제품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뭐 필요하신 분들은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세일 행사할 때 예전에도 슬림파이브 액정등을 구매하셔가지고 할인을 많이 받으셨는데요. 장바구니에 담아 놓으신 게 있다면은 뭐 이렇게 금액 맞추셔가지고 결제를 하시면 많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굳이 이거 할인 받으시려고 지금부터 뭐 이렇게 장바구니에 담는 거 그런 건 좀 힘드실 수도 있어요. 시간도 많이 촉박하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